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세례성사의 은총을 더욱 풍부하게 열매맺도록 자녀들을 수도자의 길로 부르시는 하느님 수조자들을 통하여 끊임없이 하느님을 찾고 오롯한 사랑으로 그리스도께 봉헌하는 삶이 교회의 시작부터 지금까지 지속되게 하시니 감사하나이다 하느님 수도자들이 성령께 온전히 귀기울여 복음의 증거자로서 정결과 청빈과 순명의 삶을 살게 하시어 자유로 이 그리스도를 따르고 더욱 그리스도를 닮아 세상의 구원을 위하여 기도하고 봉사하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